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좋으신 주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 모든 교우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7장입니다. 오늘 본문인 이 스가랴 7장은 금식에 대한 그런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4년 아홉째 달 곧 기슬레월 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그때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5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하매. 페르시아 왕이었던 다리오 통치 4년 아홉째 달 4일에 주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금식과 관련된 말씀으로 베델 사람이 몇몇의 사람들과 부하들을 선지자 스가랴에게 보내서 우리가 계속 5월에 금식해야 합니까? 라고 하는 것을 물었고 그 물음에 대한 답변을 주님께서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스가랴 8장 19절을 보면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페르시아 제국에 포로기를 보내고 있던 유대인들에게 이 포로 기간 동안 1년에 4번의 금식이 있었는데 네 번째 달, 다섯 번째 달, 일곱째 달, 열째 달에 금식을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했던 이유는 먼저 넷째 달은 바벨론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점령한 것을 기억하며 했던 금식이었고, 다섯 번째 달은 예루살렘을 점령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불태운 것을 회고하면서 했던 금식이었습니다. 또 일곱째 달은 유다 총독 그달랴가 암살당한 것을 기억하며 한 금식이었고, 또 열째 달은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포위된 것을 기억하며 했던 금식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생활 해오면서 아마 대부분은 한두 번 정도는 금식을 해보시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한 끼를 금식했든 혹은 하루 혹은 3일 아니면 더 긴 날을 금식했든 아마 금식에 대한 그런 경험들이 우리 신앙생활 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있을 것입니다.
물론 신앙생활 하시면서 금식에 대한 경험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금식했을 때는 포로기의 유대인들처럼 이런저런 다양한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하루 한 끼 금식을 했던가, 아니면 입시를 앞두고 있는 자녀를 위해서 금식을 했던가, 취업이나 결혼 문제를 놓고 금식을 했던가, 진로를 놓고 금식했던가, 아니면 병 때문에 금식했던가, 다양한 이유로 우리가 금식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금식과 관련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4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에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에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느냐 하시니라. 곧 바벨론 포로기인 너희가 지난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며 애곡하긴 하였으나 너희가 진정 나를 생각해서 금식을 한 적이 있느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도 너희 스스로 만족하려고 먹고 마신 것이 아니냐. 그리고 너희들의 수가 불어나고 마음 놓고 살 때 내가 이미 이전 예언자들을 통해 아래의 말씀을 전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유다의 금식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금식이 아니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금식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가 두 번이나 반복된 것은 결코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8절에서 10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곧 공정하게 재판을 하고 서로 긍휼히 여기며 자비를 베풀고 힘없고 의지할 데 없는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무시하거나 그들의 것을 약탈하지 않고 도리어 그들을 돕고 나누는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고 기뻐하시는 것이고 인정하시는 금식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히 음식을 금하고 스스로의 몸을 괴롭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원하시고 인정하시는 금식이 아니라, 심지어 자신의 야망과 욕망을 이루고 채우기 위한 금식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들을 생각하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과 행동이 하나님 앞에서의 진정한 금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유다는 그러하지 않은 것입니다. 단순히 먹지 않았을 뿐이지 진정한 금식을 한 것이 아닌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생활을 하며 금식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음식을 금하고 몸을 쳐 복종하는 금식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먹고 마시고 노는 것에 지나치게 관심을 쏟는 것은 주님 보시기에 선한 신앙적인 태도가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 가운데 금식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금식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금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재판, 인애, 긍휼, 과부, 압제하지 않음, 해하지 않음이 다 사람에 대한 말씀이듯이 진실과 정의, 긍휼과 나눔, 존중으로 사람을 대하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고 인정하시는 참된 금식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고 응답하시는 온전한 금식입니다. 그러기에 말씀에 대한 순종이 담겨져 있는 금식이야말로 진정한 금식인 것입니다. 사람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진실과 공평으로 사람을 대합니다. 자신의 더러운 이득을 위해 사람을 해치고 거짓과 타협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작은 것으로도 나누고 베풉니다. 사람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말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부정적인 영향보다 좋은 영향, 선한 영향을 끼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주변의 사람들에게 내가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부정적인 이야기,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행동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것을 그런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아니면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이야기, 긍정적인 행동을 통해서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을 긍정하게 하고 희망을 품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또 사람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추워라도 자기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사람을 생각하는 것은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또 사람을 생각하는 길에는 지나야 하는 기다림과 외로움과 인내의 터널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사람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사람을 하나님의 영혼으로 초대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의 성취를 보고 인생의 친구를 얻습니다. 오늘 하루가 그런 복된 한 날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사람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의 진정한 금식의 의미를 되새기며 진심으로 사람을 생각하는 자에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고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